안녕하세요. 오늘도 재미난 롤토체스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즌 10 PBE 서버고요. 자, 애니로 시작합니다. 잠깐만. 이러면 하트스틸 나왔는데요. 하트스틸이 지금 필트오버 같은 겁니다. 필트오버 요네가 이제 하트스틸 필트오버인데요. 자, 우선은 자, 아이템 먹어주고요.
멍청이.
자, 레벨업이 나왔습니다. 자, 지금 레벨업을 하면 또 재밌는 걸 많이 할 수 있기 때문에 자, 하트스틸 나와 주었고요. 자, 이러면 필트오버를 받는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요네, 크산테, 그리고 아펠리오스까지. 자, 하트스틸. 자, 이제 그룹 이름이죠. 자, KDA 같은 그룹 이름입니다. 하트스틸. 남자 친구들로만 이제 보이 그룹이죠. 보이 그룹. 자, 이렇게 옆에 보면은 저 상자 같은 거에 40분에 뭐 20 이렇게 써 있는데 저게 다 채워지면
더 이상 도망치지 않는다.
터집니다. 자, 4턴마다 터지는데 채워진 수만큼 보상이 달라집니다. 그리고 저건 패배했을 때 더 숫자가 많이 채워지고요. 그리고 2단화까지 켜주면서 지금의 도전자 같은 겁니다. 공속이 많이 올라가고 자, 이동기가 생기는 거죠. 자, 지금 이렇게 지금처럼 보상이 튀어나옵니다. 자, 많이 안 쌓였기 때문에 골드만 많이 나와 주었고요. 자, 한 7골드 정도의 보상이었던 것 같아요. 이런 식으로 살짝 패배하는 게 좋습니다. 초반에는 살짝 패배하면서 하트스틸로 돈을 모아서 레벨업을 치는 이런 식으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뽀삐 나와서 뽀삐 좀 써주고요.
빵이야.
자, 이러면 여기서 렙업을 한번 해서 자, 감시자 방어력과 마법 저항력을 올려주는 친구들 넣어주고요. 자, 그리고 크립에서 나온 아이템 나위하고 무한의 대거 만들어 주었습니다. 자, 좀 이겨줬으면 좋겠는데 상대방이 또 잔혹한 계약 7렙이 벌써 되었죠. 자, 아프게 맞습니다. 여기서 그러면 헤지펀드를 먹어서 레벨업을 좀 더 가속화시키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왕 이렇게 된 거 좀 지면서 하트스틸도 받고 하트스틸 보상도 받고 그 다음에 헤지펀드 이자까지 받으면서 쭉 가보도록 할게요. 자, 상대도 지금 돈 증강을 먹어서 좀 약한데요. 자, 연패가 여기서 끊기나요? 아하, 이거 연패가 끊기겠습니다. 자, 카이사가 딜이 원래 좀 약한데 상대가 너무 약했네요. 자, 보상 받고요. 자, 보상이 꽤 좋았습니다. 돈 계속 3 하트스틸로 가는 걸로 치고는 꽤 보상이 잘 나오기 때문에 자, 이렇게 레벨업을 하면서 이거 연패가 끊긴 게 조금 아쉽습니다만, 자, 7렙까지 왔고요. 어느새 네, 추가적인 딜을 할 수 있는 자, 카서스 넣어 주었고요. 자, 여기까지 좀 지는 걸로 하고, 자, 이제 헤드라이너를 3렙 아무무로 좀 바꿔 주었습니다. 자, 크립에서 자, 아이템하고 돈 나와 주고요. 자, 이제는 조금씩 이겨가고 있고요. 자, 쇼진까지 만들어서 카스틸. 자, 재활용 쓰레기통 먹어서 좀 아이템을 잘 맞춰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카서스 사코 2성 헤드라이너 나왔으면 자, 교체해 주었고요. 자, 그리고 자, pentakill 넣으면서 자, 앞라인 든든하게 하고, 자, 카서스 데미지도 올려주었습니다. 자, 카서스한테 정손에 거하게 자, 초검까지 넣어주었고요. 자, 이러면 좀 버티면서 10렙까지 갈 수 있나요? 자, 우선 덱전환은 잘 했습니다. 카서스는 처형제가 있기 때문에 복원을 만들 필요 없고 정손이나 방파 이렇게 스킬에 치명타가 저절로 붙어 나오기 때문에 굳이 복원을 만들 필요가 없죠. 자, 상대방 나미하고 타릭을 합친 자, 디스코 reroll deck이네요. 자, 이게 시즌 10에서는 1코 reroll이 중반까지는 세지만 진짜 후방은 확실히 힘이 쫙 빠집니다. 고value 친구들이 워낙 강력하기 때문에 힘이 좀 많이 빠져요. 자, 이렇게 이겨주고요. 이 친구 벌써 힘이 빠지기 시작한 거죠. 자, 여기선 거물 덱이네요. 자, 미스포춘이 강력합니다. 생각보다 많이 강력해요, 미스포춘. 하지만 선발자 카서스가 더 강력하고, 자, 럭키 루시안도 강력했습니다. 자, 요릭 이성 붙어 주었고요. 자, 이러면 앞라인이 굉장히 든든해졌죠. 자, 그리고 쓰레쉬도 이성, 블리츠도 이성이고, 자, 앞라인이 굉장히 든든해졌습니다. 자, 케인 나와 주었고요. 자, 케인한테 그러면 거결하고 피바라기 만들어 주고요. 자, 그리고 AP템 하나 만들어 줬으면 좋겠는데요. 자, 그렇죠. 이렇게 복원까지 만들어 주고요. 소나 넣어 주면서 자, 힐까지 깔끔하게 해 주겠습니다. 자, 이렇게 덱이 어느 정도 완성이 되었으니까 케인만 좀 이성 붙이고 넘어가는 10레벨 넘어가는 게 좋아 보여요. 자, 지금 딜은 카서스가 해주고 있고요. 자, 부족한 딜만 케인이 해주면, 그리고 케인은 이 특성 중에 와일드카드가 있는데 전판을 이기면 돈을 뜯어오고 전판을 지면 소환사 체력이 찹니다. 자, 그거를 한번 이용해 보려고. 자, 돈을 좀 벌면서 또 레벨업 해야 되겠죠. 자, 이런 식으로 킬을 한번 하고, 자, 2kill 할 때마다 돈이 들어오죠. 자, 돈 떨어진 거 보이시죠? 아, 하지만 케인이 이게 생각보다 몸이 약합니다. 아, 일성일 때는 더더욱 약하고요. 자, 상대 나미, 아까 말씀드린 나미가, 그렇죠. 후반에 힘이 빠져요. 자, 상대방 잭스가 갇혔네요. 자, 상대방 럭스 덱인 것 같은데요. 자, 카서스하고, 자, 그렇죠. 케인이 또 돈 벌어다 주었죠. 자, 지금 헤지펀드 후반까지도 잘 사용했습니다. 자, 10렙까지 왔고요. 자, 이제 케인 이성만 붙여줬으면 좋겠는데요. 자, 케인 이성 붙어주고요. 자, 이러면 케인 이성 되었죠. 자, 그리고 전판 이겼습니다. 이러면 돈을 계속 벌어올 수가 있습니다. 아, 근데 탱커를 치고 있네요. 자, 이러면 아, 카서스가 후방 라인을 다 죽여버리면 돈을 벌지 못하는데요. 아하, 이렇게 말이죠.
자, 그래도 케인 두 마리 잡으면서 3골드 획득했습니다. 어? 케인이 잘 붙는데요? 자, 이러면 선발자 케인만 나오면 바로 케인 삼성입니다. 자, 그리고 static 넣어주면서 케인이 또 이게 2단화 중에 혼자서만 마법딜이에요. 이거 잘못 이거 계산된 것 같은데, 하여튼 그래서 static 넣어서 마법딜을 좀 깎아주려고 합니다. 어? 아, 상대 강력하네요. 아, 럭스 제드 조합. 자, 이러면 빨리 자, 찾아야죠. 케인 삼성. 자, 차 팔고 포 팔고 다 팔아야 되겠습니다. 나왔습니다. 자, 케인 삼성 성공. 자, 케인 삼성. 자, 전판 졌기 때문에 이번에는 소환수 체력이 올라가죠. 소환사 지금 14, 10, 15, 16, 17, 18까지 올라갔습니다. 자, 이 판 이겼으니까 다음 판은 또 다 돈이죠. 자, 한번 쓱. 그렇죠. 골드 쓱싹 쓱싹. 야, 골드 이거, 아, 이거 더 많이 뽑아옵니다. 이거 이성일 때랑 다릅니다. 이거 킬마다 한 6골씩 주는 것 같은데요. 오, 자, 야, 이거 다 필요 없네. 하트스틸 다 필요 없고 무조건 케인 삼성만 찍으면 돈 버는 겁니다. 자, 그래도 상대방 루시안 삼성. 자, 케인이 그래도, 아, 루시안이 궁을 쓰는 타이밍이 너무 느렸어요. 자, 이렇게 루시안 삼성 대 케인 삼성, 케인 삼성으로 돈 야무지게 벌면서 재미나게 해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영상이 좋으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 고맙습니다.